지금 장비상에서 리본이 텐션이 약하게 풀려 있으면 지금 랜선을 연결한 상태에서 operation을 클릭을 하시고요. 여기서 리본 모터 calibration이 있어요. 여기서 이 리본 모터 calibration은 카세트를 빼시고요. 리본을 제거한 상태에서 카세트를 다시 꼽으신 다음에 이걸 선택하시고 여기 보시면 trigger라고 있거든요. trigger를 선택을 해주세요. 그러면 장비상에서 계속 워밍업을 하면서 설정이 완료되면 장비상에서 더 이상 소리가 나지 않게 됩니다. 그 다음에 그걸 진행하시고 다시 카세트를 빼시고요. 카세트를 빼시고 여기 보시면 cycle head position, position이라고 있거든요. 이 포지션을 클릭하시고 trigger를 선택하시면 장비 설정이 자동으로 잡히게 됩니다.